초등학교 앞인데 양산. 예, 저 차량 막 지나가죠. 자, 자도 이제 방역한다고 저 하얀 차하고, 예? 저기 설사제하고 있지요. 다리 저, 저 아파가지고 화상 입었잖아요. 여기다가 졸라 쏘는 거예요. 어, 설사제하고 똥싸라고. 야, 이 새끼들아, 정신 차려. 어? 요 정반시 우리 요 기초안전교육 그 받으러 왔어요. 예? 왜 지랄거려? 어. 다 걸리면은 이거 저 다 저기 돼요. 이거 저기잖아. 몰래 하는 거잖아. 양산 시민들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? 여러분들 몰래 해가지고 이거 법으로 비밀로 저 국민들한테 한 거 이거 국민들이 저 열람 안 할 것 같아요? 전체 다 열람해요. 예. 뭐 하시는 것들이야? 식당이건 공무원이건 일반 사람이건 뭐든 다 시켜가지고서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? 아니잖아. 예? 지금 돌아가신 분들 이거 저 사망해가 추적해 보면요, 에프코드 뭐 방역해서 돌아가신 분들 증거 다 나와요. 예. 아, 이게 함부로 하지 마세요. 예. 여러분들 다 저 돈 받고 많이 했잖아. 그쵸? 예. 저 또 차 돌려가지고 또 방역하면서 지랄들하고 앉았네. 예. 이게 지금 정당성이 있어서 법, 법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지만은 그렇잖아요. 예? 나 지금 진물이 질질 나고 지금 난리가 났어. 지금 아파가지고. 예. 여기다가 통증 막 그냥 이빨 때려놓으면서 당신들 이게 치료약이에요? 치료약 아니잖아. 화학약품으로 해서 저 지금 쏘시는 요원분들도 심장마비로 사망 많이 하시고, 예, 병이 와가지고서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. 엄청나요. 예? 예. 정말 너무들 하신 것 같아. 여기 북정서길 삼십삼 다시 오십일 삼백 스틸 앞에예요. 예, 삼백 스틸 앞인데 차, 차 댈 데가 없어. 그거 지금 없어서, 예, 일단 여기 있는데 정말 너무하네. 예, 정말 너무들 하셔요. 예, 양산 시민 여러분, 자기들 동네 지킨다고, 예, 열심히들 하시는 거 참 하시지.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정보가 다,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것만 다가 아닙니다. 예, 여러분들에게 눈이 가려져서 그거밖에 못 본다고. 그렇죠? 전 세계에서 알려지지 못한, 어? 백 년 동안 이 짓거리란 걸 밝힌 자가 요, 요분이에요. 요렇게 정반시 우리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죽었잖아요. 전 세계에서 약 팔아먹다 딱 다 걸렸잖아. 예, 비상방역이라 해서, 응? 하고는 있는데 저희들이 진짜 치료한 치료약을 음, 보건복지부에서 뺏으려고 이 짓거리를 하면서 아직까지 이 시민들을 시켜가지고 저자들 전과자다, 이상한 자다, 어? 해서 시민들한테 그렇게만 알려주면서 막 쏘라가는 거예요. 저희들이 수십 번 죽을 뻔했지만은 그게 이 저 양반들이 알려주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시라는 겁니다. 예? 그렇죠? 예. 다음에 확인해 보면 답이 나오겠지요. 예. 어쨌든 저희들 여기 기초안전 예, 교육 이수증을 예, 그 따로 왔으니까 예. 속지 마십시오. 양산 시민 여러분. 그렇게들 어리석습니까? 예.